이재명 후보가 본인을 지지하지 않았던 민주당의 구성원들을 설득하는 데 실패하고 있는 거예요. 성공을 못했기 때문에 누가 나서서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쉴드 쳐준 사람이 안 보여요. 우리한테 막 공격을 막 해줘야 돼요. 막 포가 날라와야 되는데 아무도 안 날라와요.
요 대목은 잘라갖고 저희가 홍보 영상을 써야 되겠네. 진짜.
어떤 걸.
아니, 지금 말씀하신 그 부분이 너무 정확한 말씀이라.
그래서 이걸 공격을 안 해.
공격을 왜 안 하냐 <laughs> 이런 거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공격을 안 하니까 왜 안 하는 거야? 저는 기본적으로 이분이 처음부터 얘기하신 게 선대위가 슬림화돼서 출범해야 된다. 그래서 뭐 중진들이 막 전면에 배치되고 옛날처럼 그렇게 가는 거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먼저 하셨는데 그렇지 않은 선대위 구성이 되니까 그 부분을 가장 크게 보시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하고, 뭐 일부 인사들의 인선에 대해서 뭐 누구는 싫어하고 뭐 누구와는 악연이 있고 뭐 이런 얘기 많잖아요. 그것도 원인이 될 수도 있겠지만 더 큰 요인은 선대위 구성 자체의 그 방식, 규모, 그다음 누구를 전면에 세우냐는 여부, 이 정도가 이분의 고민이 아니었을까.
현재로서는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들어갈 틈이 없는 거죠. 김종인 박사가 지난번 비대위원장 할 때도 가장 어려움이 뭐였냐면 광주 가서 무릎도 꿇고 강령도 고치고 뭐 이런 정도의 권한은 있었는데 중진들이 요소요소 발목 발목에서 발목을 다 잡고 아무것도 안 되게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김종인 비대위원장을 거치면서 국민의힘이 조금 살아났고 또 이준석이라는 차세대 정치인이 당대표로 전면 등장하면서 사실 우리가 냉정하게 다시 돌이켜 생각해보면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있을 때 지지율이 오르질 않았습니다. 전국 지표조사 기준으로 26을 한 번 찍은 걸 재면 꾸준히 22, 23에서 왔다 갔다 하고 판이 뒤집히지 않던 것은 않았는데 어쨌든 김종인 박사가 해놓은 노력의 토양 위에서 이준석이라는 인물의 등장으로 지지율이 폭등하기 시작한 측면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그 과정을 통해서 야, 이 중진들이 전면에서 그립을 쥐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들어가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겠구나라는 것을 절감하고 일단 한 발 후퇴를 한 거고.
어떤 특정인을 배제하거나 특정인이 이렇게 들어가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수단으로 쓰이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6개로 나눈다는 것도 좀 커 보이고 지금 상황에서 민주당은 슬림해서 가잖아요. 그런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후보와 김종인 위원장 사이의 생각의 차이가 좀 있었던 것 같다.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게 제일 크다고 봐요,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민주당 인사로 되어 있다는 자체가 지금 국민의힘의 허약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생존 본능으로 바뀌기 위해서 외부 인사들을 또 이렇게 그 과감하게 영입하는 모습에 있어서는 또 한편으로 저는 또 박수를 쳐드리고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지금 팀장 조직들이 채워지고 이제 굴러가기 시작하면 곧 구르는 모습은 볼 수 있을 건데 이 자체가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이게 쭉 당겨서 앞에서 하고 벌써 팀장급들이 한 2주 전에 정해져서 진행이 됐어야 되는데 좀 늦었다. 늦어서 양쪽이 지금 둘 다 공회전을 하고 있는 상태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정신 차리고 해야죠.
지지층 결속을 해야 된다는 그 점이 안 되는 거예요. 이재명 후보는 봐요. 처음에 송영길 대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재명으로 정권이 만약에 만들어지면 그것도 정권 교체다라는 말까지 했어요. 그러면 민주당 지지층 입장에서 이재명으로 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낄 수 있는 요소가 당연히 있겠죠. 또 문 대통령과 노선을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지금 문재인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어디까지 비난을 하고 어디까지 수용을 하고 어디까지 같이 가야 되느냐, 이 부분을 아직도 정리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지지층을 결속한다, 호남에 문제가 있어서 호남을 어떻게 더 끌어당겨서 해야 되느냐, 이 얘기가 굉장히 어려운 얘기가 될 수 있다. 지금 선대위 구성을 어떻게 하냐, 굉장히 부수적인 얘기고 어떻게 보면은 뭐 그렇게라도 해야 되는 상황인 건 인정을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과연 이재명이란 사람 누구냐? 이재명이 뭐 하는 사람이냐? 이재명은 도대체 무슨 색깔을 갖고 있는 거냐? 그것부터 정립하셔야 돼요. 제가 볼 땐. 저도 헷갈려요. 이재명 후보가 민주당 후보인지 민주당이 아닌 다른 제3지대와 민주당을 합친 후보인 건지 시민운동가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민주당 입장에서도 그렇고 이재명 후보에게도 그렇고 이게 합당이 뭐 시너지 효과를 내려면 합당의 의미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렇게 되는 합당인지, 즉 이번 대선에서 윤석열이라는 인물로 대표되는 이 소위 말하는 이 공권력, 구질서가 정권을 다시 가져가는 것을 그냥 보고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끼리의 연대로 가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열린민주당이 뭐 의석수로 따지면 재석 아닙니까? 이게 더해지고 안 더해지고 따라서 큰 차이는 없을 거라고 보고요. 해서 정치개혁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가 그리고 민주당이 어느 정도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것이 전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검 수용 같은 건 정무적 판단이잖아요. 그건 뭐 유연하다고 말할 수 있는 그 단어하고 이게 매치가 되는데 지원금 이거 주장을 계속 고집했다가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국가 재정의 상태라는 게 있고 여당에서도 반대를 하고 정부에서도 반대를 하고 국민들도 60% 이상 반대를 하고 그래서 철회를 해서 본인이 포기한 거예요. 이건 유연성이라고 표현하기 좀 어폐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그러냐가 너무 만연해 있었어요. 제가 봐도. 예. 문제가 있습니다. 이러면. 국민들이 짜증을 낼 때도 있는데 짜증을 오해해서 낼 수도 있지만 일단 죄송합니다 그러고 사실은 오해인데요라고 뒷얘기를 해야 되는데 내가 뭘 잘못했다고 짜증을 내느냐라고 물어보면 안 되거든요. 유권자한테. 그런 점에서 놓고 봤을 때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빠르게 판단하고 고개를 확 숙였다라는 점은 높이 봅니다. 특검 관련돼서도 뭐 특검 빨리 잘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국민의힘은 자꾸 저기 뭐야 고발사주 이걸로 특검을 쌍특검이라고 물 타지 마시고 그 대장동에서 2011년 12년 부산저축은행 수사 과정에서 윤석열 당시 중수 이과장이 사건 담당자를 맡아서 박영수 변호사 건만 희한하게 다 수사가 되다 은근슬쩍 무마가 됐던 이 과정에 대해서 증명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발언 기회를 드릴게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뭐 특별 특검으로 넘어가서 논의가 됐으면 좋겠는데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또 대한변협에서 특검 후보자를 선출해야 된다라고 국민의힘이 상설법이 이미 특검 상설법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또 법을 어기고 딴 걸 만들자고 해서 아, 이분들이 특검을 깨려고 하는 것이구나라는 판단을 지금 이제 저는 이제 관측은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할지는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여야가 또 합의를 해야 아마 특검이 가능할 거고.
아니 상설 특검법은 있어요. 법대로 하면 되는데 그 법을 또
그냥 하면 돼요.
예.
어기자고 하고 있더라고요.
아니, 어기는 건 아니죠.
그랬습니까?
개별
<laughs>
특검도 할 수 있어요. 우린
예.
그러니까요, 제 말이.
상설특검 말고 다른 개별 특검도 할 수 있으니까 쌍특검을 하자는 주장을 하는 거고 그 얘기잖아요.
네네네. 네네. 음, 음,
아니요.
그리고 상설특검은 검사가 5명밖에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상설특검법을
음,
힘들어.
아니 그걸 민주당이 날치기 시킨 법도 아니고 국민의힘이랑 같이 해서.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거 과거 얘기하면 끝도 없어요.
음.
끝도 없어. 우리 막 저쪽으로 가야 돼요. 막 신라 막 이쪽으로 가야 돼.
네네.
그러니까 그 얘기 하지 말고.